안녕하세요. 오늘은 TBM을 현장에서 제대로 수행하여 안전관리 체계를 강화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TBM AI 앱은 조회 후 오늘의 작업 현장에서 진행되는 TBM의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기록하여 중대재해처벌법 이행, 증빙 자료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8단계 진행사항 절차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조회가 끝난 후 즉시 작업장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조회장에서 TBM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실제 작업 환경을 직접 확인해야 오늘 작업과 관련된 위험 요소와 안전대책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TBM AI 앱은 TBM 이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기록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TBM AI 앱을 켜서 작업장 전경과 TBM 참여자를 촬영합니다. 먼저 TBM 리더가 작업장 전경을 촬영하고 이어서 참여자들의 얼굴이 잘 보이도록 단체 촬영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TBM 참여자를 한 명씩 호명합니다. 기존에는 TBM 일지에 서명하거나 QR코드로 기록을 남겼지만 이제는 TBM AI 앱이 자동으로 해당 근로자의 참여 여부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에서는 TBM 참여자들의 건강 상태와 보호구 참여 여부를 점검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집된 정보는 TBM 일지에 정확하게 기록되며 후속 관리 및 법적 증빙 자료로도 활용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오늘 수행할 작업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TBM 리더는 오늘의 구체적인 작업 내용, 각 작업 구역의 역할 분담, 그리고 주요 작업 순서를 명확히 전달하여 모든 참여자가 작업 목표와 자신의 역할을 분명히 이해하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 단계에서는 오늘 작업과 직접 연관된 위험성 평가의 중점 관리 사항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작업구역의 안전난간 점검, 보호구 착용 여부, 낙하나 감전 위험 등 주요 위험 요소를 구체적으로 짚어봅니다. TBM AI 앱은 이 정보를 촬영 기록과 함께 자동 저장하여 체계적인 위험관리가 이루어졌음을 증빙합니다. 일곱 번째 단계에서는 추가적인 안전관리 대책을 설명합니다. 오늘의 작업과 관련한 안전대책이 미흡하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경우 이를 보완하기 위한 추가 안전대책을 설명하고 공유합니다. 여기에는 작업의 특성에 따른 특별한 안전지침, 작업 환경 변화에 따른 보완대책, 그리고 긴급 상황에 대비한 대응 방안 등이 포함되며 현장에서 발생 가능한 모든 변수를 미리 점검하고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의견 청취입니다. TBM 리더는 오늘의 작업 내용과 안전대책에 대해 참여자들의 의견이나 건의사항들을 듣습니다. 이를 통해 현장의 실제 목소리를 반영한 개선사항을 파악하고 추가 지원이나 조치가 필요한 부분에 신속 대응할 수 있습니다. TBM AI 앱은 이 과정 역시 녹음 및 기록하여 모든 의사소통이 증빙 자료로 남게 됩니다. 오늘 소개한 8단계 TBM 진행 절차를 통해서 현장에서의 위험성 평가와 안전관리 대책이 더욱 명확하게 전달되고 조작 불가능한 기록 자료로 남게 됩니다. 이는 중대재해 예방은 물론 중대재해처벌법 이행 증빙 자료로도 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현장에서 TBM AI 앱을 적극 활용하여 보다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